이제부터는 밝은 얘기 가겠습니다.
예.
코스피 이야기 함께 나눠볼까 합니다.
아.
주식 전문가이자 부동산 전문가 이광수 대표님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이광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와, 주식은 난리가 났습니다.
진짜.
진짜.
오늘
아, 그때 우리 소장님 말 들을 걸. <laughs> 삼천일 때 내가
아.
와.
화를 냈거든. 삼천일 때 우리가 다 같이 들어가야 된다.
네.
우리가 지금 안 들어가면 결국은 돈 있는 사람들만 또 돈을 번다.
맞아, 맞아요.
예.
다시 말해 이재명을 찍지 않았던 강남 사람들만 돈 번다. 그러면 양극화 더 심해진다.
아아아.
제발 지금 들어가라 할 때 내가 주식시장 좀 건강하게 만든 다음에 투자하라고 하세요. <laughs> 내가 뭣도 모르면서 <laughs> 화만 냈는데.
무작정 화만 냈었죠. 예.
아니 근데 그 최흥 최혁 언론인께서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하신 거죠.
예.
사실은 개혁이 필요했는데, 그러니까 같이 해야죠. 그걸 같이 갔어야 되는데 어쨌든 근데 오늘 코스피 지수가 사천오백을 넘어섰고요.
음.
아.
이 미친 아니 예, 미친은 아니.
와.
아니 이거 너무 <laughs> 급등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굉장히 빠른 속도긴 하지만 사실은 조금 더 우리가 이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이유가 있으면 뭐 당연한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네.
어, 그런데 그 이유가 좀 분명합니다.
왜 그래? 왜?
일단 상승 이유가 첫 번째는 반도체가 굉장히 좋아요.
반도체 난리 났어요 또.
예, 그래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지금 지수를 이끌고 있는데
예.
예.
일단 아셔야 될 게 우리나라 코스피 시장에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차지하는 비중이 사십 퍼센트 정도 돼요.
예? 두 회사가 사십 퍼센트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두 회사가 오르면 지수는 오를 수밖에 없어요.
와. 와.
그렇죠. 예를 들어서 두 회사가 주가가 오 퍼센트 정도 오르면 지수가 이 퍼센트 이상 오르는 거죠.
예.
근데 두 회사가 지금 너무나 좋아요.
너무 좋아요.
반도체가 에이아이 때문에. 그래서 반도체 가격이 특히 디램 가격이 얼마나 빠른 속도로 오르냐면 지난해 사 분기에 디램 가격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올랐거든요.
어.
근데 올해 벌써 다시 오십 퍼센트 오른 데서 또 오십 퍼센트 오른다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와.
그러니까 가격이 오르니까 당연히 회사의 실적이 좋아지는 거고 지금 삼성전자가 이번 주에 영업이익을 발표하는데
와.
음.
이십조 원 정도가 예상됩니다. 역대 최고 규모고요.
역대 최고예요?
아.
예, 분기당 영업이익 이십조 원이요.
아, 이번 분기당 지난해 사 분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예. 아니, 아니요. 그, 그렇죠, 그렇죠. 지난해 사 분기 발표를 이제 한다고요.
어. 이제 하는데 그게 영업이익이 이십조야.
네, 이십조 원. 이십조 원이 예상돼요. 역대 최고 규모고 이게 과거에 얼마 정도가 역대 최고였냐면 이천십팔 년 삼 분기에 십칠조 원 정도였거든요.
예.
음.
그러니까 그거보다 훨씬 뛰어넘는 거고 이거보다도 앞으로 더 나올 거다.
더 나와?
네, 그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아우 배 아파. 아유.
아니, 반도체로 뭐 들어가는 거야 다들? 너도 반도체 좀 사니? <laughs> 너도 나도 다 반도체 사나 보네.
이야, 대, 대단하네 근데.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에이아이의 데이터 센터를 만들면서 이제 미국이 본격적으로 투자를 시작하고 뭐 글로벌하게도 이제 에이아이의 데이터 센터를 투자하기 시작하는데
와, 삼성.
예.
가장 필수적인 재화가 이제 디램이고 반도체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면서 이제 수요가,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거죠.
와.
그런 측면에서 한국의 지수를 이끌고 있는 일단 반도체가 좋다. 첫
아, 반도체
아.
번째 원인.
반도체
좋다.
예.
좋다.
두 번째는 뭐냐면 어, 외국인들이 한국에 대해서 관심이 굉장히 커지고 있어요. 외국인 투자자들이.
오. 아, 그래요?
그래서 십이월부터 벌써 사기 시작했고 이제는 한국 주식이 너무 좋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오.
아, 그래요?
그 근거에는 뭐가 있냐면 정치가 있는 거죠.
아, 지금 실제로.
아, 아, K 민주주의.
그렇죠. 예를 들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
여러분들이 월스트리트에 있는 유명한 펀드 매니저야.
음. 네.
음,
어, 나 이제는 글로벌하게 투자해.
음.
수십조 원, 뭐 수백조 원을 굴려요.
네.
음. 그런데 예를 들어서 한국을 투자할 때
네.
음,
뭘 가장 봅니까?
안정성?
그렇지.
그렇죠.
어.
중요하죠. 반대로 볼 때 우리가 뭐 베트남을 비하하는 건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베트남에 주식 투자를 하고 싶어. 그, 그때 뭘 제일 먼저 볼까요? 베트남 정치?
음.
안정적인 거야?
음, 안정한 거, 그렇지.
예.
지금 누구야? 대통령이 누구야? 총리가 누구야?
당연하지.
이런 거 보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당연하지.
예.
그건 당연하지.
그런 측면에서 대한민국의 정치가 바뀌고 너무 잘하고 있다는 거에 높은 점수를 주고 있는 거예요.
어.
아.
그래서 외국인들이 쉽게 말해서 한국 주식에 관심이 많고 본격적으로 이제 올해 많이 살 거다.
K 민주주의.
쉽게 말해서.
아,
그러면 더 상승할 수 있다는 거죠.
와.
아,
그래서 지금 주식시장, 전 이십 년 동안 주식시장에 있었으니까 지금 여의도라고 하는 주식시장에서는 일 분기에 오천을 넘을 거다.
그렇죠. 에이,
어?
와, 일 분.
예, 예, 예.
그렇게 얘기해요 지금? 어, 진짜.
그리고 제가 그냥 막 이렇게 막, 막 들뜨는 건 아니고 그냥 얘기를만 전달해 드리는
아, 이게
예,
거예요.
그러니까, 아 그리고 지금 뭐 기- 진배 없어 오천이랑.
예.
아, 곧 갈 것 같아 진짜.
그렇죠.
그래.
사천오백
일 분기에, 그냥 일 분기에. 그리고 뭐 오천은 그냥 따놓은 당상이다.
와, 따노당상.
뭐 이런 얘기를 진짜 하고 있어서.
오천이 쉬운 숫자가 아닌데. <laughs> 정말 모든 게 맞춰져야 오천이라고 임기 말에. 근데 그게 지금 된 거예요 지금 일 년 만에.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얼마 안 남았다.
근데 최욱 씨 지금 진행하셔야지 왜, 아, 뭐 사지? 이런 <laughs> 표정으로 왜.
아, 아, 머리가 아, 예, 보이나요?
방송에.
아, 죄송합니다. 네.
예.
근데 굉장히 중요한 지금 생각이에요. 결국엔 저희가 이걸 뭐, 뭐 그런 얘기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게 더 중요한 거 아닙니까?
그거 중요하죠, 네.
그렇죠.
그런 측면에서 여러분들이 우리가 생각을 좀 바꿔볼 필요가 있어요.
예.
음,
뭐냐면 투자는 미래합니다.
예?
투자는 미래에 한다.
과거나 현재 하는 건 투자가 아니에요.
아, 미래 미래를 사는 거다.
음, 그렇죠.
네네네.
그런데 우리는 계속 투자를 할 때 과거와 현재만 물어봐요. 무슨 얘기냐면 최근 제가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은 이겁니다.
어.
뭐.
이렇게 올랐는데 더 올라?
어, 우리가 맨날 하는 얘기입니다.
어, 야, 너무 좋아요.
그거는 과거만 얘기하는 거죠.
예.
아, 과거.
그러니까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이 얘기를 삼천 대부터 계속 해왔어요.
맞아.
와, 맞아.
이거는 맞아. 우리가 같이 했으니까 맞는 얘기야.
자, 아무리 올라도 더 오를 수 있는 미래가 있으면 해야죠.
거짓말 아니야. 아.
그래서 투자는 미래 하는 거예요.
아.
근데 우리는 계속 과거, 그러면 예를 들어서 코스피가 사십 퍼센트 떨어지면 하실 거예요? 그때는 이렇게 얘기할걸요?
그, 어.
야, 이렇게 떨어졌는데 해도 돼?
이제 미래 다 더 떨어진다 하지.
계속 과거 얘기만 하는 거예요.
아.
아.
안 돼. 안 되는 새끼들은 안 돼. <laughs> 오르면 아유 뭐 이제 많이 오르지 않았을까요? 떨어지면 야 어차피 떨어져 이제 끝났어.
어, 어, 어.
안 되는 새끼는 안 돼. 최욱이 너 이 새끼야. 여기 최욱이 너 너.
여기 대표 주자죠. 야, 곽수산 너 사, 하이닉스 삼십만 원 됐을 때 팔면서 야, 이건 고점이다. 칠십이만 원이다 이놈의 자식아. <laughs> 와.
그래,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 제 자료 이 번 한번 보, 보세요.
어.
이 번 와.
와.
지금 반도체 부분의 실적 추정이 이렇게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놀랄만한 수준.
와, 왜, 왜 이렇게 잘
와, 대박이다.
거의 뭐 두 배 정도가 증가하는 거예요.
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실적이라든지 이런 기, 기본적인 이런 펀더멘탈 차원에서도 대한민국 주식에
어.
예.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고요.
그러니까 항상 중요한 게 뭐냐면 말씀드렸듯이 미래를 얘기하는 건데 과거도 사실은 중요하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최근에 삼성전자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오르는데 세 번째 그래프를 한번 보세요. 이제 예를 들어서 반도체가 좋겠다 보고 있는데 디램을 만드는 전 세계 회사가 저렇게 세 회사거든요. 근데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엄청 올랐고 마이크론, 미국의 마이크론도 많이 올랐는데 삼성전자가 상대적으로 덜 올랐다. 그래서 이제 투자자들이 올해 삼성전자에 관심이 가장 큽니다.
아, 그래서 이번에 많이 오른 거예요?
아.
많이 오르고 있죠.
아, 그래서
오 일 동안 이십 퍼센트가 올랐거든요.
와, 오 일 동안.
오, 그러니까 왜 얼마나 주식시장이 이게 강하냐면 올해도 오, 오늘도요. 오늘도 시작하자마자 이 퍼센트 삼 퍼센트가 주식 삼성전자가 빠져요.
어, 맞아요. 그거.
그러면서 사람들은 생각했지. 거봐.
거봐 이제.
빠지지. 야
아, 그
아.
이제 야 끝났어.
수산이에요.
이렇게.
아, 거봐, 거봐, 거봐.
근데 장 끝날 때 때 오르면서 끝났어요.
어. 올랐어.
오르면서 끝났어?
에.
왜, 왜 그래?
그러니까 그만큼 시장이 세다는 거예요.
쎄.
쎄.
아.
반도체 시장 난리야.
그리고 펀더멘탈 되잖아요. 실적이 돼, 받쳐주잖아요.
와.
와.
이제 이번 주에 삼성전자가 실적 발표를 잠정 실적 발표하면 이제 그런 거에 부합해서 하면 더 놀랄 만한 또
어휴, 더 놀라.
와.
변화가 있을 수
아, 지금.
이 기세면은 반도체
있습니다.
아. 지금.
다이소에서도 판다.
<laughs>
다이소에서도 팔아. 야! 코스트코에서 다, 반도체 판다. 이 기세면. 와.
네. 그런데 뭐 계속 말씀드리지만 굉장히 안타까운 측면이 있다.
안타까운 뭐요?
아, 요게 이제 중요한 얘기야.
왜냐하면 예, 제 오 번 장표를 한번 봐주시면 주식의 격차가 너무 크다는 거예요.
예?
아, 이게 참 슬픈 얘기다.
그러니까 이 얘기를 너무 안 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민주당이나 아니면 정부에서도 주가 오르니까 너무 좋다.
어.
좋습니다.
네.
음.
그런데 그 혜택이 과연 골고루 가고 있느냐에 대한 문제의식을 갖고 있어요.
그렇지. 네.
예, 예.
이 그래프는 자산을 많이 갖고 있는 오 분위는 평균적으로 주식을 칠천만 원 이상 갖고 있는데 자산이 상대적으로 적은 일 분위는 칠십만 원도, 칠십만 원밖에 안 돼요. 백 배 이상이 차이 나잖아요.
그 오 분위가 부자라는 얘기예요?
그죠?
오 분위가.
그러니까 이거를 쉽게 말하면 이해하실 필요가 아파트가 오 층이 좋자, 좀 좋잖아요.
어. 더, 어, 더 높아.
그러니까 오, 높을수록 이제 자산이 많다는 얘기예요.
아, 아. 오 분위가 이제 부자고 일 분위가 이제 조금 경제력이 없는 분인데.
그렇게 이해하시면 그렇죠.
어.
근데 자산의 격차가 이렇게 나지 않는다고요. 근데 이렇게 안 나요.
아, 자산의 격차보다 주식 보유의 격차가 훨씬 커?
아.
그렇죠. 주식 보유의 격차만 이렇게 커요.
아.
열 배, 백 배 차이 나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천오백만의 명이 주식 투자를 한다고 합니다.
네.
근데 대다수는요, 계좌에 백만 원밖에 없다는 거예요.
아.
아니 근데 이, 이 막대 그래프만 봐도 백 배 차이가 나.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게 만약에 주식이 두 배 오르면 이거는 어마어마한 격차가 벌어지는 건데.
이 불평등은 어떻게 감내할 거예요?
이건 어렵지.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우리가 쉽게 말해서 이건 정책적으로도 해서 투자를 올리는 부분도 고려해야 되지만 우리가 함께 사실 주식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네.
그렇죠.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도에 그때부터 미국의 주식시장이 크게 상승하기 시작하잖아요.
네.
그때 어떤 운동을 시작하냐면 주식 대중화 운동을 시작해요.
아,
그러면서 중산층이 많아집니다.
아, 중산층이 두터워져.
그죠?
어.
그걸 대한민국이 해내야 해야 돼요, 지금.
그 국, 아, 그게 국가 경쟁력으로 또 되는데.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주식 얘기를 하고 그래서 쉽게 말해서 소득이 적더라도 주식의 자산을 많이 보유하고 있으면 주식 주가가 오르면 당연히 자산 규모가 커지잖아요.
아.
그렇죠.
그래야 경제가 좋아져요. 저렇게 돈 많은 사람들 주식해서 돈 벌면 다 돈 어디다 갑니까?
부동산?
부동산 가겠죠. 또 어디 가요? 고급 백 사러 가겠죠.
예.
그런데 예를 들어서 저소득층이나 자산이 적으신 분들이 주식해서 돈이 많아지면 자산이 커지면 어디 갈까요? 소비로 가죠.
식당 가지,
예.
그렇죠.
식당.
그렇습니다. 그러면 경제가 좋아지는 거예요.
음.
예.
좋아지잖아.
선순환이 만들어져요.
어.
그러면 다시 그분들이 반도체를 사러 간단 말이에요.
어. 반도
선순환이 만들어져요.
어, 반도체.
선수나 반도체 또 사는 거야.
<laughs>
예.
어? 집에 반도체 계속 갈아 끼는 거야.
예. 예, 예, 예.
아, 사장님 오늘 반도체 얼마씩 해요? <laughs>
아.
그게 선순환이에요. 그게 선순환.
아.
그게 선순환이네 진짜.
그렇죠.
네.
그래서 무작정 주식시장만 올라간다고 해서 대한민국이 좋아지느냐?
아, 그건 또 아니야.
아니다. 행동해야 되고 변화가 일어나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네.
맞아.
그런 차원에서는 저희가 관심을 다 같이 가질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네.
예.
아, 삼성이 그래서 지금 급등했구나.
네.
아, 그동안에 이제 삼성이 좀 안 올랐나 보군요, 주가가.
아까 보여드렸잖아요.
아유.
가장 많이 안 올랐다고요.
아, 그래요.
예, 예.
그래서 제가 빨리 판 이유도 정말 무식하게 과거를 본 거예요.
네.
삼성이 움직임도 무겁고 근데 요
그렇습니다.
음.
정도 움직였으면은 많이 올랐다. 과거만 보고 이
그러니까,
과거만.
미래를 봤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재용만 보고 짜증나는 거야.
아.
아,
어? 그러니까 삼성 보기도 싫어.
아니야. 뭐 또 이재용 얘기를 또 왜.
아, 아니요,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런 건 아니에요.
<laughs> 근데 어쨌든 그런 미래에 대한 투자에 대해서 고민하시고, 자, 사실 오늘요, 제가 투자자들한테 가장 많이 들은 얘기가 있어요.
네.
예.
한국 주식 더 좋아질 수 있겠는데 그건 뭐냐면 중국 때문이에요.
왜요?
어, 중국 왜?
이재명 대통령이 중국 갔잖아요.
네.
네.
그런데 그 우호적인 분위기를 보면서 사실은 주-, 대한민국이 산업에서 중국에 대한 노출이 가장 크단 말이에요.
지금 완전 이제 복원됩니다. 제일 크지.
그리고 그동안 보세요. 육 번 한번 보여주세요.
번
윤석열 때 저렇게 수출액이 급감했어요.
음.
수출액이
어, 중국 수출액이.
예.
중국 대중국 수출액이군요.
네.
지금 오렌지 색깔이 윤석열 정부 때인데, 아이고 윤석열아 윤석열아 이게 급감한 거야.
그렇죠. 그때 생각나세요? 이천이십이 년도에 나토 그때 정상회의에서 정부 고위 관계자가 이런 말을 합니다.
어, 나도.
중국을 통한 수출 호황의 시대는 끝났다.
그거 최상목이가 한 거 아니야?
가만히, 어, 맞습니다. 가만히 있는데 갑자기 그런 말을 해요.
어. 아니 그 최상목이가 했던 걸로 난 기억합니다.
중국은 아무
경제수석이었을 거야 아마.
아니 저는요.
최상목이 탈중국 선언.
세상에, 세상에 그런 말을 하는 사람 봤어요?
음.
그건 정신 나간 얘기죠.
음.
사실 중국이 얼마나 밉게 봤을 거예요. 그러면서 미국에 붙고 이러면서 사실은 그것
어.
예.
때문에 사실 수출이 감소한 것도 굉장히 크거든요.
네.
저게 한국의 산업계라든지 주식시장에 미친 영향도 커요. 근데 저기에 대해서 변화가 일어나면 또 얼마나 한국이 좋아질까요?
그렇습니다. 와.
그래서 그 샤오미 폰이요. 어, 전 감동스러운 거예요.
네.
왜요?
왜냐하면 외교를 하는 거잖아요. 진짜 외교.
아, 셀카로?
예.
어.
와, 이거 얼마나 좋아할까 중국
아, 아아아아.
좋아하지.
사람들이. 그걸 보고 중국, 아, 그러니까 아이고, 야, 주가 더 오르겠다 이거.
어. 나 진짜 뭉클하더라고. 아니, 그러니까 뭉클하더라고. 아니, 그러니까 대한민국을 위해서 그렇게 하나하나까지 다 계산한 거잖아.
아, 아. 예. 맞습니다.
디테일한 부분까지.
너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럼 고맙지.
너무 좋은 거예요. 근데 그거 우리가 좋다고 해서 끝날 때가 아니다. 샤오미 폰 아마 여러분들 막 그거 너무 좋다고 동영상 열 번 보고 이십 번 보고 그러시겠죠. 근데 왜 주식은 안 사시는 거예요?
음. 아.
어, 마음 좋은데 어? 왜, 왜 주식은 안 사시는 거예요? 아, 제가 무조건 오른다는 얘기를 드리는 고 싶은 건 아니에요.
네.
행동을 해야 바뀔 거 아닙니까? 지금 민주당이 상법, 상법을 엄청나게 개정했어요.
그렇습니다. 계속 하고 있죠.
근데 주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안 바뀌어요. 그러면 음. 변합니까? 안 변하죠.
안 변하죠. 네.
어, 예를 들어서 주권자가 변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 측면에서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에 참여하고 우리가 변화를 같이 이끌어야 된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렇습니다. 네.
그래야 진짜 변화가 일어나요.
네.
예, 그래서 우리가 함께 하자.
함께하자.
함께 가자.
예.
예.
함께.
그래서 너무 좋은 거에서 너무 좋다.
함께 가자.
근데 내 재산, 자산도 커지고 주가도 올라.
음.
그럼 더 좋은 거 아닙니까?
음.
아유,
그럼 그게
예.
행복이죠.
최고지.
근데 지금 좋아하는 사람 따로 있다고요.
따로 있어.
열받게.
강남에 이재명 안 찍은 사람들이 돈 더 많이 벌고 이재명 찍은 사람들은 오히려 격차가 더 커지고 더 힘들어지고.
열받게.
참,
아 진짜
아,
이 참 정말 아이러니다
그러네 진짜. 격차가 너무 크다.
아이러니해요. 그래, 그게 슬퍼요, 저.
진짜. 슬프다.
지금 당장 여기만 봐도
그래서 일단
하, 진보를 위한 주식
진보를 위한
아니
투자.
아
진심으로 제가
진심이야.
결론이 이렇게 가도 돼?
이거 웃지 마.
아니야, 결론 아니야. 결론 아니야.
웃지 마.
결론 아니야.
어, 이건 진지하게 가는 거야.
진지하게 제가 이걸 계속 보여드리는 이유가
음,
예.
있어요. 우리가 어, 우리 우리가 잘 살아야 된다.
진보를 위한 주식 투자. 웃지 마. 웃지 마.
예.
최영진, 너는 이런 게 문제야.
진지하게 갑니다.
왜 웃었어?
넌 이런 게 문제야.
너 이거 왜 웃었어?
아니 저 홍보할 이유가 없어요. 이거 일 등이거든.
없습니다.
일
응.
어.
등이야.
아우 일 등이요.
아, 그냥 일 등이요.
어.
진보를 위한 주식 투자 일 등이야.
예.
어차피 일 등이야.
어차피 일 등이에요. 근데 우리가 저는 이게 진짜 웃긴 게 근데 어디서 또 잘 팔리는 줄 알아요?
웃지 마. 강남이야?
강남점에서 잘 팔려.
아하.
짜증나게.
아.
대표님 표정 봐.
뭐야 이거 진짜 화나서 던진 거야? 아니면 기분 좋아서 던진 거야?
아야 기분 나빠요. 강남점에서 잘 팔려.
아이 많이 팔리면 좋은 거 아니에요?
아니 안 좋아요.
<laughs> 일이잖아.
아니야 출판사는 좋겠지. 저는 여러분들이 우리가 함께 하려고 쓴 거라고.
아 맞아 맞아
그렇게 바쁜데 진짜
아 예.
아 맞아
밤새
아아아.
맞아.
가면서.
아.
이광수 소장님은 진짜 진정성 있어.
근데 강남에서 제일 많이 팔려.
어.
진짜 짜증나.
거기서는 아 이광수 저 사람은 저 부동산 떨이꾸를
아니 왜 강북에서는 책이 안 나가? 싸요.
아, 아 강북도 좀 사라 이거야.
아아아아. 아 예예예.
거죠.
어, 강북 사라는 거야. 어, 강남 사지 말라는 게 아니고
그렇죠, 그렇죠.
아니야
강북 사라 이 얘기입니다.
예.
강남 안 사도 돼요.
예.
어.
안 사도 돼.
그분들도 인제 많이 벌면 좋은데.
음, 이 참 이게
아니 뭐.
진짜
아이러니입니다 진짜.
아,
역설적이다.
이 아이러니야.
아 슬퍼요.
이게 슬퍼.
슬퍼.
에.
부동산 관련해서 근데 거기서 다 또 우리 대표님 욕할 거 아니에요.
욕하면서 사.
아,
<laughs> 욕하면서 책 사. 아, 뭐, 뭐 얘기 특별한 거 있나 하면서.
아, 아, 부동산 정책만 이제 조금 완비되면 이재명 정부는 성공,
아, 너무 좋죠. 완벽하죠. 완벽.
아.
대성공한 정부로 영원히 기록될지어다.
이재명 정부를 넘어서 진보 정부와 그리고 민주정부가 앞으로 계속 설 겁니다.
어, 그렇습니다.
그렇죠.
될지어다 뭐야.
웃지 마.
아, 왜 웃지?
웃지 마. 회초리 들기 전에
심각해요 지금.
아, 진지하게 갑니다.
심각해.
예, 중요합니다.
심각해요.
진짜.
예.
네.
우리는 아니 <laughs> 왜 강남
웃지
웃지 마세요.
진짜
마. 웃지 마.
웃지 마. 웃지 마세요.
뭐 하는 거야.
아, 진지합니다.
왜 웃습니까?
예,
예.
진지하게 갑니다.
진지합니다. 진지하게 갑니다.
진지하게 가요.
예, 예.
지금 지수가 사천오백이라고요.
예, 사천오백.
사천 원. 와, 이건 진짜 만화 같아. 아니 진짜 만화 같아.
네.
그렇죠.
솔직히 그 삼천도 아마 코웃음 쳤던 애들 많아. 아마 지금 오늘 내가 집에 가가지고 코웃음 쳤던 애들 명단만 뽑아도 엄청 많을 거야.
맞아요, 맞아요.
대표적으로 저는 제 추측으로는 이준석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 아, 이준석이 그 삼천 돌파하고 떨어지니까 바로
음.
맞아요.
겸손하라고 난리 쳤었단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말이야.
기억나.
맞아요.
얼마나 더 떨어져야지 정신 차리냐고
맞아요.
맞아요.
했단 말이야.
예.
그러니까 자기들은 삼천도 굉장히 벅찬 수치였던 거야.
네.
근데 지금 사천오백이잖아.
지금 국힘하고 그쪽에서 주식 얘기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맞아요.
할 얘기가 없어.
아니, 이준석 무슨 뭐 하버드고 나발이고 뭐가 똑똑하고 뭐가 국가를 위해서 어떤 이익을 줬어 이놈들아. 음. 아이고 너네들도 진짜 한번 진짜 내 혼낸다. 자, 여기까지 일단 하겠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자, 저희는 또 음, 한중 정상회담 이야기 그리고
아, 외교 가야죠.
네.
베네수엘라 이야기를 다뤄야 됩니다.
예.
두 분과는 여기서 인사 나눕니다. 두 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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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